어, 이런 시간에 와주신 정부 측 인사 여러분 고맙습니다. 어, 이번 에, 코로나 어, 추경과 관련해서는 이미 당정협의를 두 차례나 에, 가졌습니다. 해서 추가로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만 어, 기본적으로 우리는 에, 코로나 바이러스도 잡고 경제 위축도 막아야 하는 만만치 않은 두 개의 과제를 동시에 안고 있습니다. 이번 추경은 바로 그 두 가지 과제를 어, 해결해 가기 위한 첫 단추에 해당할 것입니다. 예, 두 가지 문제를 모두 해결하려면 에, 상당한 정도의 재정 투입이 불가피합니다만, 그러나 재정 투입이라는 것은 훗날의 경제 운영도 생각해야 하는 한계가 어, 있을 수 있습니다. 에, 그런 어, 어려운 제약 안에서 정부가 고심 끝에 추경안을 준비했으리라 짐작합니다. 어, 이번 한 번으로 어, 이 에, 고난이 끝나길 바랍니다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도 우리는 추가로 어, 대처해야 하는 처지입니다. 에, 그런 걸 감안해 가면서 추경에 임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